안녕하세요. 영주시 기자단의 이종진 기자입니다. 네, 대구에서 달려서 영주 소수서원에 도착했습니다. 소수서원은 세계유산의 한국의 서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 소수서원의 여러 종합 안내를 살펴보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맞아주는 건 소나무 숲길인데요. 참 조용하면서도 좀 높게 뻗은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지나갈 때 참 그 느낌이 새로웠습니다. 또 요 길이 또 한적하고 또 깔끔하게 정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걸을 때마다 좀 이게 자연에 힐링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여기 곳에서 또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저도 사진 좀 많이 찍었습니다. 서원 둘레길이 이렇게 조성되어 있어서 산책하기 좋습니다. 소수서원을 둘러가는 하천에는 이 물소리가 참 시원하지요. 햇살이 내리쬐는 가운데 이런 물살의 소리를 듣는 것도 힐링하는 방법의 한 가지입니다. 소수서원 진입하기 전에 보호수가 있는데요. 굉장히 큽니다. 이 보호수답게 그 큰 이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이 진입 영역에는 이렇게 겸영정이라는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. 그 안에는 여러 명판도 그려져 있네요. 강학 영역입니다. 강학당이 있지요. 이곳에 들어오면 이 마당, 이렇게 흙을 받는 이 밟는 지역이 상당히 깔끔하게 돼 있어가지고 걷는 느낌이 좋습니다. 안쪽에는 또 여러 가지 글귀가 있네요. 보존 상태도 좋아서 이 눈으로 직접 살펴보는 것도 좋았습니다. 지락재와 학구재입니다.
영정각인데요. 이 영정각에는 성현을 모시는 그런 공간으로서 여러 인물들이 배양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보면 이제 약간 기록 전시물로 이렇게 작은 방이 있는데, 요곳에서 소수서원에 대한 전반적인 그 역사적인 사실과 전시 물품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오늘 소수서원에 대해서 한번 좀 살펴봤는데요. 조용한 한적한 공간에서 한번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